팔각정 안 들어갔죠?
어디 갔지 얘네들?
몰라. 뭐야, 두 명, 여기 두 명. 아우씨. 어, 하나 기절. 아, 총알이 없어.
얘 좀 잡아줘, 얘. 나랑. <laughs>
<laughs>
네, 새끼.
어, 이 킬, 이 킬. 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나이스.
어, 차 온다, 차 온다.
차가 어느 쪽에서 와요?
저기, 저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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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내렸다.
한 명인데?
아니에요, 뒤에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재열이 너 쪽으로 갔다.
예, 봤어요.
한 명 기절? 두 명 기절?
오케이, 끝.
나이스.
야, 파밍하자.
파밍하자. 지들이 알아서 오네.
어, 이, 이.
아, 이렇게 끊겨, 갑자기.
아, 여기로 가다가 만날 듯. 어, 저 있다, 저 있다. 배구, 배구.
몇 도, 몇 도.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야, 좀 더 가서, 더 가서, 더 가서, 좀 더 가서.
배구 나무 뒤에.
우리 자기장 안에 들어가서 해야, 싸우자.
일단 누워있다, 저기 누워있다.
보이죠?
어어어어.
누워있어?
아, 개피, 개피. 뭐야. 아, 이거 자기장이.
기절, 하나 기절.
오, 뭐야, 카구팔. 아씨. 개피야, 진짜 개피야. 진짜 개피야. 제가 나 온다, 온다, 온다.
아재.
야, 둘 다, 둘 다, 둘 다.
Kill, kill, kill.
나이스.
나 살려드릴게. 야,
어?
어디서 쏜 거야?
저 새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어디서 쏘는 거야?
어. 어머 해줘.
예.
왜 우란 형 맞는다. 반대쪽에서 쏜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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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반대쪽에서 쏜다.
Kill, kill.
나이스.
나이스.
반대쪽에서 쐈어요, 반대쪽에서.
오케이, 오케이. 강 건너서 쏜 것 같은데?
아, 네.
바로 킬이었어.
진통제 하나 먹고.
나 보인다.
보이죠?
보인다. 어.
나 왜 안 보이냐?
지금, 지금 나무, 나무 때문에.
나무 때문에 아마
저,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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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우! 아, 개피인데!
아, 겁나 아깝다.
누가 맞췄는데.
아.
우란이 형 뒤쪽으로 올 거야, 그쪽으로.
네, 오케이, 오케이.
개피, 개피. 아우, 에너지 채우겠다.
또 있다.
어디? 두 명.
하나 기절.
예.
나무 뒤에. 집 있다, 저 집에. 삼 대 이.
어, 확인, 확인. 여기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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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더블유, 더블유. 오케이, 오케이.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저 들어갈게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 W, W 저기 앞에 집, 앞에 집.
어딨지? 오케이.
그 집, 거, 거, 거기 있어, 거기.
어디 하나 사망. 라스트 하나.
나이스. 새끼 이거.
조심해라, 조심해라.
하나 어디지? 저 화장실 하나 있나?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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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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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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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우후!
와.